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이 조금 길긴 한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주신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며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네, 설 지나고 첫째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각 가정마다 임하셨기를, 그리고 앞으로도 넘치도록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길을 열어주신 분, 친히 양의 문이 되어주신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지요. 그러나 예수께서 생존해 계실 때는 제자들은 물론이고 말씀을 들으러 왔던 민중들, 그를 적대시하던 이들, 심지어 호기심 때문에 그분을 구경하러 모였던 많은 사람들까지도 그분을 단순히 랍비, 선생님이라고만 불렀습니다. 이들의 눈에 예수님은 율법의 지혜를 가르치는 선생님에 불과했던 거지요.
가장 가까이서 생활했던 제자들조차 부활하신 그분을 만나고 난 이후에야 예수님을 선생님 이상의 어떤 분이시구나 라는 걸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십 년이 안 되어서, 몇십 년이 안 되어서 그분의 기적적인 탄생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일 세기 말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확신하고 자신들이 올려드릴 수 있는 가장 고귀하고 높은 호칭들을 그분의 이름에 함께 붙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이신 분, 어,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 생명의 양식, 세상의 빛, 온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분, 이런, 어, 표현들을 어, 그분의 이름에 함께 부르게 된 거죠. 그 후에 그분은 수천 년 동안 특히 서구를 중심으로 이 세계 곳곳을 지배했습니다. 달력이 바뀌었고요. 음악 같은 예술, 건축, 정치나 윤리적인 곳까지도 영향을 미쳤지요. 어, 특히 그리스도인, 굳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그런 영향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인류 역사에 이 정도 변화를 가져온 인물은 없었지요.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주일마다 그분을 주님, 그리스도 이렇게 부르며 예배를 드립니다. 수많은 신앙인들이 그분을 닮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말하고 자신과 비교해보고 행동하려 합니다. 교회에서도 이런 예수님의 행적을 기억하라고 선포하지요. 그리고 예배 속에 배치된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 중에 드리고 있는 이런 여러 예전들을 통해서 그분을 기억하거나 기념하거나 그분의 가르침들을 되새기는 일에 동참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기억하는 공동체들은 정교회, 가톨릭, 개신교 이렇게 서로 여러 성향에 따라서 여러 갈래로 갈라졌습니다. 개신교는 특히 그 정도가 심하지요. 다양한 교회들 속에서 일하시는, 다양한 모습의 교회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는 매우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양한 성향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교회, 한 신앙이라는 생각보다 서로 자기들의 신학과 주장으로 상대방을 누르고 정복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른 사람들은 전쟁이나 폭력의 희생이 되어 왔지요. 이렇게 교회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기는커녕 오히려 가리거나 지워버리는 역사를 세계 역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끊임없이 본래 예수님의 모습에 자신이 원하는 것을 더 씌워놓은 이런 왜곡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은 아닌지 쉴 새 없이 돌아봐야 합니다. 옛 것이 맞는지 아닌지, 지금 우리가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계속 살펴야 한다는 거지요. 특히 이런 점에서 우리는 낡은 것, 바르지 않은 것들에 저항하고 새롭게 태어난다는 의미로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가리켜 개신교 이렇게 부르지요. 예를 들어서 복음서에는 예수께서 일으키신 많은 기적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귀신을 몰아내시고 아픈 사람을 일으키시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셨다는 일들은 과학적인 사고에 익숙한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참 설명하기 곤혹스러운 내용들입니다. 아무리 신앙인들이라고 해도 예외가 아니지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그 궁금증들을 잠시 생각 밖에 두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런 기적들을 보고 자, 봐라. 이 얼마나 위대한 기적이냐. 이런 능력을 행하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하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수많은 기적들이 바로 예수께서 신이라는 걸 증명한다는 증거라고 여기는 거지요. 그리고 주변에 기적적인 일이 많은 사람일수록 그 사람의 신앙의 깊이는 깊다 이렇게 여기기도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요, 이 기적의 크기가 얼마나 컸느냐, 얼마나 자주 일어났느냐 이런 질문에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대신 그때 예수께서 그 기적을 왜 일으키셨나라고 묻습니다. 어, 복음서 기자들이 우리처럼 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기적을 글로 남기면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전하려고 했던 메시지가 무엇이는, 무엇이었는지 그 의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어, 신앙을 가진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요, 어, 이 첫 번째 질문에 더 관심을 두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관점은요, 두 번째로 옮겨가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왜 예수께서 기적을 일으키셨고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걸까라는 어, 질문을 묻는 거지요. 자, 이 두 번째 관점에 관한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신 이야기를 아시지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예수께서 이런 초자연적이고 신적인 능력을 지닌 분이었다, 이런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런 기적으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증명하려고 했다면 탄생 때부터 그런 모습으로 오셨어야죠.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어, 광야에서 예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신 것은요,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신의 조상들이 모세의 인도 아래 이집트를 탈출했던 일을 떠올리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는 먹을거리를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하늘에서 내려오는 신비로운 음식, 만나를 먹고 그날 그날을 살아갈 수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없으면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살 수 없는 것이 인생이다라는 교훈입니다. 성경은 자신의 선조들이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보십시오. 예수께서 바로 자신의 백성들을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먹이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옛날 모세가 했던 것보다, 모세보다 훨씬 더 신비롭고 위대한 분입니다. 라고 증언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오천 명을 먹이시고 난 후에 그 음식의 의미를 모르던 이들에게 예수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는 하늘에서 빵을 내려서 그들에게 먹게 하셨다 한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다 주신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참 빵을 너희에게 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이 모세 시대 광야에서 먹었던 신비로운 음식 만나, 이 하늘의 음식이 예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일로 연결이 되고요. 이 하늘의 음식은 그대로 초대교회까지 이어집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영원한 하늘의 양식으로 여겼던 성만찬이 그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복음서에 기록된 이 엄청난 기적들이요, 지금 우리의 관점으로 보기에도 참 신비스러운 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이해하거나 그 위대함을 이야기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왜 예수께서는 이적을 행하셨을까? 이 질문에 대해서 복음서 기자는 명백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회개하기 위해서라고 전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자기가 기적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므로 꾸짖기 시작하셨다.
우리는 이런 기적 이야기들을 보고요, 야, 이런 일들이 일어났대, 정말 위대한 분께서 엄청난 일을 하셨어, 이렇게 감탄할 것이 아니라, 그래, 이런 일도 있었지, 그런데 그 일을 하셨던 목적이 더 중요해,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어, 미국의 성공회 신학자이면서 오리건 주립대학의 교수였던 마커스 보그라는 분은요, 그리스도인들이 본래 예수님의 모습이나 가르침에 더 씌워진 것들을 거두어내야 한다고 말하면서 그 작업을 위해서는 이런 세 가지 물음을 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누구이셨나? 둘째, 그분의 선포와 가르침의 핵심이 무엇이었나? 셋째, 그분이 활동하신 목적이 무엇이었고 성취하고자 하신 것이 무엇이었나? 혹시 신앙인으로서요, 이, 이런 세 가지 물음에 답하실 내용을 어, 평소에 품고 사십니까? 각자 어떤 답들을 내리시겠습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께서 의도하셨던 것들을 우리가 다른 것들로 덮어버릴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만 합니다. 아무리 경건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도 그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일 수밖에 없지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았어도 그 하늘 양식은 내일까지 보관해 둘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일이면 다시 새로운 만나를, 은혜를 내려주실 테고요. 우리는 그 만나를 거들어 다시 삶의 자리로 나가야 하는 거지요. 오늘 깨닫고 생각한 것들이 있어도 내일은 또 다른 관점을 가지고 새롭게 말씀과 우리 생활을 돌아봐야 됩니다. 평생 이런 신앙과 성숙한 신앙과 인격의 성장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조금 전 소개해드린 이 마커스 보그는요, 예수님을 가리켜서 행동하는 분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의 목적은 사람들을 일깨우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무엇으로부터 일깨웠느냐? 그 대상은요, 당시 유대인들을 지배했던 한복판에 우상처럼 자리 잡고 있던 종교적 인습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한번 되새겨 보십시오. 병자들을 고치시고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가르치셨고요. 그리고 버림받은 사람들의 자존감을 회복시켜서 돌려보내셨습니다. 이런 그분의 행동들은 율법과 하나님의 성품에 인간의 뜻과 의도를 더 씌워놓은 것들을 벗겨내는데 그분의 행동이 집중이 돼 있었다는 거지요. 비슷한 일이 구약에도 있었습니다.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노동력을 착취당하던 히브리 이집트 문화로부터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지요. 그리고 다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노예 근성을 씻어내라, 이집트의 화려한 식탁을 부러워하지 마라, 그 마음까지 씻어내라 라고 어, 요구하셨습니다. 주체적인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 새로운 질서 안에서 살라는 뜻이었지요.
바로 이런 요구를 예수께서도 똑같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과 근본적으로 다른 길을 가야 한다라는 거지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성인이나 지혜자들을 보면 한결같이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리석은 길과 지혜로운 길, 죽음으로 가는 길과 생명으로 가는 길, 억압의 길, 해방의 길, 그리고 차별의 길과 평등의 길이죠. 예수께서도 우리에게 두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이죠. 생명의 길, 멸망으로 가는 길, 어리석은 자의 길, 지혜로운 자의 길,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가는 길과 맘몬, 돈을 섬기는 자가 가는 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예수께서는 유대사회 곳곳에 뿌리내린 인습을 거두어내고 새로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본받아야 한다, 이렇게 교훈합니다. 앞서 예수님의 모습과 가르침을 찾아내기 위해서 세 가지를 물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셨나? 그분의 선포와 가르침의 핵심이 무엇이었나? 그분이 활동하신 목적이 무엇이고 성취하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이었나? 당시 유대교에 덧씌워진 것은요, 하나님의 거룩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거룩한 분이지요. 예수께서도 그분이 거룩한, 거룩하신 분이라는 걸 한 번도 부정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근거로요, 거룩하심의 법을 근거로 예수께서 안식일에 아픈 사람들 병을 고치신 일에 대해 끊임없이 정죄했습니다. 거룩함을 지키지 않는 자라는 이유였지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거룩함이라는 게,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게 우리가 지키겠다고 해서 지켜지고 우리가 부정한다고 해서 무너지거나 오염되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가령 가장 거룩해야 할 주일 예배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큰 예배당을 꽉 메운 사람들 틈에 마침 마음이 아픈 분 하나가 그 자리에 함께 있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예배를 드리다가 하필 제일 중요한 설교 시간에 속에서 끓어오르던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고 계속 흐느끼는 소리를 내고 앉아 있었다면요. 일주일 동안 예배와 설교를 사모하며 교회에, 교회에 왔던 이 수많은 사람들은 온전히 그 설교에 집중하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예배를 기대하고 왔다가 그 참을성 없는 한 사람 때문에 그동안 기대했던 예배에 대한, 예배에 대한 기대감과 감동과 집중이 깨져버린 거죠. 예배를 끝내고 사람들은 평소 안면이 있던 지인들과 삼삼오오에 모여서 저 사람은 왜 하필 오늘 설교 시간에 저러는 건지 모르겠다. 오늘 설교도 제대로 못 듣고 오늘 예배 완전히 망쳤네. 이런 불편한 마음들을 서로 털어놓으면서 아, 다른 사람들 생각도 나와 비슷하구나 라는 것을 확인한 뒤에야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지금 말씀드린 것이 적합한 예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거룩함을 강조한 유대교 입장에서는 예배를 망친 이 사람에게 좋지 않은 행동이었다고 비난을 했을 테지요. 반대로 예수님이시라면 그 사람에게 다가가 예배를 망친 것에 대한 책망보다는 그 아픈 사연이 뭔지, 울음을 쏟아낸 이유가 뭔지를 먼저 물어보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유대교는 예수님과 이런 문제로 사사건건 부딪혔지요. 참 이상한 일 아닙니까? 둘 다 한 하나님의 성품을 강조하는데 이렇게 서로 대다, 대립할 이유가 없는 거지요. 아까 말씀드린 마커스 보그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일 세기 유대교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앞세웠다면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자비에 초점을 맞추셨다. 유대교나 예수님 모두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 강조점이 서로 달랐다는 거지요. 물론 유대교도 하나님의 자비를 말했고요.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다만 이 갈등의 원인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냐 자비하신 분이냐에 있는 게 아니라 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신앙 공동체에 있다는 거지요. 그 공동체의 삶을 표현하는데 그 목적이 어디에 더 강세를 두느냐, 거기에 차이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께서 주신 가르침은요, 함께 읽으신 말씀은 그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주셨던 가르침들 중에서도 백미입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해라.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교의 황금률이죠. 여기에 하늘 아버지의 자비로우심을 닮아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런 이 가르침은 예수께서 진정 누구이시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이 구절과 맞닿은 곳은 마태복음 오 장인데요. 사십팔 절입니다. 여기에는 자비하라는 말이 완전이란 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여라.
이 자비와 완전이 서로 같은 용어는 아닙니다. 이 완전이라는 말은 원어로는 텔레이오이라고 하는데요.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께만 속하는 온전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왜 이렇게 다르게 기록이 됐을까? 조금 설명을 덧붙여 드리자면요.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이 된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거룩, 완전 이런 용어에 익숙했던 사람들인 거죠. 누가복음은 주로 이방인으로, 이방인이 그리스도인이 된 공동체를 향해 쓴 복음서이기 때문에 온전, 완전 이런 용어를 쓰면 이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어, 완전, 온전 이런 용어보다 자비라는 용어를 사용하게 된 거죠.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자비가 하늘에 가득했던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분의 자비로 가득 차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신 것도, 거룩함을 내세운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을 불사하신 것, 십자가를 지시거나 부활하신 이유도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우리에게 보이기 위해서였던 거지요. 그래서 이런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사용하신 용어 중에 하나도 자비롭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히브리어 자비라는 말의 뿌리는요, 히브리어로는 라함이라고 하는데 이 자비라는 말의 뿌리는 어머니의 태를 말합니다. 자궁을 말하죠. 태 안에 생명을 품고 아픔 중에 출산하고 품에 안아 양육하는 모든 과정에서 아이와 마치 하나가 된 듯 사랑에 빠지는 것이, 이런 어머니의 감정이 자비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직접 생명을 품으시고 낳으시고 부드러운 손길로 안아 보살펴 주시면서 자녀인 우리와 사랑에 빠지셨다는 것이 성경에서 증언하는 그분의 자비로움의 의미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을 이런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눈을 가리거나 앞에 벽을 세워서 모든, 아, 이, 이런 앞에 세워진 모든 것들을, 벽처럼 세워진 모든 것들을 거두어내야 한다고 교훈하셨습니다. 그것이 아무리 지성소처럼 거룩함을 지켜야 하는 곳이라고 해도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부터 우리를 단절시키는 것이라면 휘장을 찢듯이 그 길을 다시 터야 한다는 교훈을 주신 거지요. 교회, 예배, 거룩한 무리들, 성도가 지녀야 할 하나님의 거룩함은요, 그분의 자비로우심을 드러낼 때 가장 잘 지켜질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흔들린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분명 교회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뜻이겠지요. 그동안 교회가 예수님의 본래 가르침에 그만큼 덧대어진, 어, 덧대어 놓은 것들이 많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배 시간 잘 지키는 것, 그리고 가장 깔끔하고 좋은 옷을 입고 오는 것 물론 중요하지요. 그러나 이것이, 이런 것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거룩하게 만들거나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지요. 우리가 지켜야 할 신앙의 핵심은요, 자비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은 무엇보다 자비로워야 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분의 자비로우심 덕에 지금 이렇게 살고 있으니 그분처럼 자비로워야 합니다. 예수께서 가장 비천한 자들과 먹고 마시며 어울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가장 작은 이들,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의 삶에 더 다가가야 하는 거지요. 예수께서는 당시 대부분 동시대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바라보셨습니다. 하나님을 왜곡된 시선, 내 생각과 기준을 더 씌운 채 신앙하면 아무리 교회를 나오거나 기도를 하고 예배 때 정신을 차리고 집중을 하고 드려봐도 이상하게 불안한 마음은 사라지진 않습니다. 왜 예배를 드리는데 불안합니까? 기도를 하는데 왜 답답한 마음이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고 있으니, 불완전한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알고 있으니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지요. 그런 이들에게 예수께서 주신 구체적인 모범 답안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다른 거 계산하지 말고 사랑해라, 축복해라, 잘 대해줘라, 기도해줘라, 꾸어줘라, 대접해라, 용서해라, 그냥 주어라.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그냥 그렇게 해라. 그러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고 그 모든 것들을, 필요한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그분께서 자비로우시니 너희도 이렇게 자비롭게 살아라. 자비로우셨던 예수님처럼 우리 가정과 교회, 일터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모든 이들에게 실로 자비로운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거칠애들은 거두어내시고요. 결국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늘 아버지의 자비하심을 닮아가는 참 온전하고 좋은 신앙인, 그리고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세상에도 복이 되는 성도가 되시기를 우리 자비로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육 절을 함께 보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의 자손은 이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며 정직한 사람의 자손은 복을 받으며 그의 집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으며 그의 의로움은 영원토록 칭찬을 받을 것이다. 정직한 사람에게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비칠 것이다. 그는 은혜로우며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사람이다. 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그런 사람은 일을 공평하게 처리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의로운 사람은 영원히 기억된다. 아멘. 우리 준비된 자료를 보시고 한 목소리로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참 하나님을 보도록 멀었던 내 눈을 뜨라 하시면서 너희도 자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한 것들을 놓지 않으려고 조바심을 내거나 이미 누리고 있는 것들을 유지하려고 전긍하는 이들의 불안함을 보시고 사랑해라, 축복해라, 잘 대해줘라, 기도해주고 꾸어주고 대접하고 용서하며 그냥 주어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좁은 길을 걸으며 우리를 둘러싼 하나님의 영광과 자비하심을 바라보라 하십니다. 하나님이 내 곁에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을 뿐임을 깨닫게 하셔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의로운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래된 습관의 노예가 되지 말라며 흔하지 않은 다른 길을 가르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